자, 닉네임 전미영님. 박사님, 저는 67세 여성입니다. 저는 혈액량이 부족하고 혈관이 아주 가늘답니다. 저혈압이 있고 갑상선 기능 저하로 신시로이드 약, 고혈압 약을 먹은 지 20년이 다 돼갑니다. 갱년기처럼 열이 나서 여성 호르몬제도 먹고 있고요. 관상동맥, 콩팥, 물혹 등 여러 가지 병을 가지고 있는데 비타민C를 섭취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제가 만성 위축성 위염입니다. 이런 제가 비타민C를 섭취해도 되는지요? 당연히 비타민C 드셔야 되는 거고요. 이게 만성 위축성 위염이라면 오히려 비타민C를 더 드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비타민C를 계속 드시게 되면 음식물로 인해서 위염을 일으키는 그 유발 물질을 억제할 수가 있어요. 나이트로스아민이라는 물질인데 비타민C를 식사 도중에 먹게 되면 이런 물질들이 오히려 억제가 되고 위축성 위염을 가지신 분이 치료를 받으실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비타민C는 위축성 위염도 치료하면서 위를 튼튼하게 만들 뿐만 아니라 이분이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해 줄 거로 저는 믿고요. 그리고 처음부터는 좀 적은 용량, 그리고 식사 중에 예를 들면은 2g 정도를 먹으면 좋긴 한데 처음에는 한 1g 정도 먹는다면은 가루 비타민C를 먼저 시작하시는 게 좋을 것으로 저는 생각이 됩니다.